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 가지 그 스윙 과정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이제 용어들도 있지만 실제 경기 중에 쓰거나 연습 과정에서 연습했으면 하는 몇 가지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waggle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선수가 스윙을 하기 직전, 풀스윙을 하기 직전에 그 미세한 루틴 과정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실제 루틴 과정이 에이밍, 그다음에 어드레스, 바로 그 테이크백 직전에 그 waggle이라는 방법으로서 그 경직된 몸을 풀어주고 보다 자연스러운 스윙을 할 수 있는 예, 방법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실, 실제 waggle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 중에는 경력이 오래된 분들도 있고, 처음 초심자 때부터 waggle을 배워서 이제 waggle을 사용해서 어드레스 자세에서 테이크백 전에 waggle을 하고 이제 풀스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waggle이 왜 필요하고, 그리고 waggle을 함으로써 어떤 장점이 있고, 이런 점을 한번 설명을 드려서 경기 중이나 아니면 연습 과정에서 보다 자연스러운 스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실제 waggle이란, 음, 사전적 의미는 상하 좌우로 움직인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waggle을 왜 하는지를 좀 살펴보면, 다른 운동과 다르게 게이트볼 경우에는 그 열 명이 경기를 하면서 한 사람이 정지되어 있는 자구를 치기 때문에 정적인 운동 중에 한 가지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 멈춰 있는 공을 치는 경우에 대부분 이제 경직되어 있다가, 근육이 경직되어 있다가 이렇게 타순 통보를 받으면 들어와서 이렇게 스윙을 하다 보니까 보다 자연스러운 스윙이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waggle 하는 운동 종목들이 뭐 골프나 아니면 당구 경우가 waggle을 하고 있는데요. 이 waggle 방법을 이제 크게 살펴보면 헤드를 상하로 움직여서 이제 하는 방법과 테이크백까지, 테이크백 그다음에 스윙 전까지 그 테이크백 과정을 한 이, 삼 회 움직여서 하는 방법, 풀스윙 연습을 통해서 진행하는 방법으로 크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선 그 헤드를 상하로 움직이는 거에 대한 waggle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실제 게이트볼 경우에는 헤드의 무게에 따라서 공을 타격하는 정도와 거리감, 이 부분이 스윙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이 헤드의 무게를 타순자가 이해해서 타격을 한다면 가까운 거리와 먼 거리를 보낼 때 조금 더 유익하게 원하는 만큼 보낼 수 있는 장점을 몸에 익힐 수 있고요. 두 번째로 테이크백 스윙, 테이크백 과정을 waggle을 통해서 몸에 익히면 가장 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백스윙, 테이크백을 보다 자연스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풀스윙. 풀스윙 과정을 몸에 익히는 거는 몸 스스로가 헤드와 지나갈 길을 이해하고 스윙에 관한 전체적인 걸 몸으로서 익혀서 보다 자연스러운 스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제가 요 세 가지를 한번 직접 보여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 옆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waggle은 옆에서 봐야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니까 기본적으로 타순 통구를 받고 좌구와 타구의 조준점을 잡는 그 에이밍 과정에서 들어와서 어드레스 자세를 취했을 때 바로 스윙을 하지 않고 상하로 본인 스틱의 헤드의 무게를 이해하고 스윙을 하는 방법입니다. 본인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헤드를 이해, 무게를 이해한다면 보다 스윙에 대한 힘 조절을 보다 유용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다음으로 테이크백까지 진행해서 하는 waggle은 똑같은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테이크백과 다운스윙의 테이크백 부분까지만 연습을 통해서 스윙을 함으로써 보다 테이크백 부분에 흔들림 없이 자연스럽게 스윙을 할 수 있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세 번째로 풀스윙 Waggle 경우에는 똑같은 어드레스 자세에서 전체 스윙을 진행하고 타격을 할 수 있는 방법, 뭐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도 계시고 전체 풀스윙을 진행해서 타격을 하는 방법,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실제 게이트볼 스윙 전, 전 단계라고 하는 그 루틴 과정을 살펴보시면은 에이밍해서 조준점에 조준을 하고 어드레스 자세, 기본 자세를 잡고 테이크백 전 바로 그 사이에 생기는 waggle까지 진행하는 그 루틴 라고 하는 부분을 진행함으로써 보다 자연스럽고 경직되지 않은 스윙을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만큼 경기에 아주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해서 이번엔 waggle에 대해서 게이트볼에서 적용하는 건 어떨까 말씀을 드렸고요. 이 waggle은 누군가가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사람이 이상하거나 안 하는 사람이 이상한 것이 아니고 함께 누군가는 자연스럽게 스윙을 원한다면 한번 연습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오늘은 waggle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